왔습니다. 오야, 이거 말하자마자 오, 씨, 여울 타야 된다니까. 우후! 히트. 자, 왔습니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씨, 여울 빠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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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후, 오호호호. 자, 옵니다, 옵니다. 오, 야, 씨. 우후. 아, 맞습니다, 여러분. 오우, 오, 뒷바늘에 걸렸네. 우, 좋아, 좋아. 왔습니다, 왔어. 오, 히트, 히트, 히트. 오, 히트. 오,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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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오, 물에 빠질 뻔했어요. 오, 오, 사이즈는 괜찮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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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오, 사이즈는 한, 오, 삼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오, 야, 꾹꾹이다. 오, 꾹꾹이 짝꿍이다, 꾹꾹이. 어, 오, 오, 큰일 날 뻔했네. 오, 물에 빠질 뻔했네. 아, 삼자, 삼자 안 되고. 아, 이자. 아, 이자, 이자네, 이자. 아, 어우, 이거 풀하고 같이 나왔어요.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쩍쩍티비 이프로입니다. 아, 오늘 금어기가 끝나고 며칠 지났어요. 며칠 지났고 날씨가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해서 어, 필드를 나오게 됐고요. 아, 현재 시간은 약 한 십구 시 정도 됐고요. 퇴근하고 바로 필드로 빨리, 예, 왔거든요. 현재 위치 소개하겠습니다. 자, 현재 위치는 강원도 원주시, 맨날 강원도 원주시입니다. 강원도 원주시 호저면 월송리에 위치한 다리고요. 이 다리가, 아, 다리를 건너면은 횡성군 서원면 옥계리, 다리를 건너서 다시 오면은 지정면 월송리입니다. 그래서 이 다리 이름이 옥계대교입니다. 네, 옥계대교고요. 음, 낚시 빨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할까요? 출발! 고고! 물소리도 좋고 바람도 안 불고 가이 좋습니다. 여기 어, 찾아오시면요, 여기 전체가 다 포인트예요. 지금 뭐 보다시피 저 아래쪽에 지금 이제 여울 끝나는 소, 예, 짠 여울 생기는 데랑 여기 소, 예, 거기도 다 지금 포인트고요. 그 밑에 내려가면 석축으로 되어 있는데, 예, 거기도 좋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많이들 낚시도 많이 하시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 위에 쪽에도, 아, 위에 쪽에는 지금 그 서원면에서 내려오는 고기 물이랑 이 섬강이랑 합류되는 지점이 있거든요. 예, 그 자리도, 예, 좋은 자리예요. 저기 위에. 예. 그래서 오늘은 이 다리 여기랑 저기 위에, 예, 그리고 저쪽 아래 여울 하목 쪽, 예, 그렇게 한번, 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여울 저기 끝나는 이제 여울 시작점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속여울이고 저기가 이제 짠 여울이 시작되는 쪽에 여울 상목으로 볼 수 있죠. 예, 저 자리 던져가지고 살짝 흘려주면서, 어, 물살에, 어, 이렇게 minnow가 자연적인 액션이 되도록, 예, 그렇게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어우, 여울발이 좋아서 자꾸 이렇게 꼬이네요. 아하이. 역시 minnow는 싸구려 쓰면 안 돼요. <laughs> 근데 그렇게 싸구려도 아닌데 이게 쏘베이트 건데. 아, 뭐 아무튼 해볼게요.
자, 여울에 조금 흘려보고 살짝 기다렸다가 이 여울을 이렇게 쭉 타고 가야 되니까. 예. 오, 오, 왔습니다. 오, 야, 이거 말하자마자 오, 씨, 여울을 타야 된다니까. 오호! 트. 자, 왔습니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씨, 여울 빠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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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후, 오호호호. 자, 옵니다, 옵니다. 오, 야, 씨. 우후. 자, 왔습니다, 여러분. 오우, 오, 뒷바늘에 걸렸네. 우, 일로와, 일로와. 오, 조심해서 떠야 되겠네. 어우, 자, 여러분, 한 마리 왔습니다. 한 마리 왔네요. 오우, 사이즈가, 사이즈가 얼마나 될려나. 어, 일단 좀 minnow 좀 빼주고. 아, 역시 본격적인 시즌이 되긴 됐네요. 아, minnow에 딱 바로 나와주네. 자, 여러분, 한 마리 왔습니다. 지금, 아, 사이즈가 한 뼘 조금 넘으니까 한 이십오? 이십오 정도 되겠네요. 자, 바짝 펴봐. 자, 자, 여러분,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여러분, 한 마리 왔습니다. <laughs> 아우, 야, 이거 일단 물 좀 잠깐 먹고. 아우, 야, 손맛 좋아요. 아, 이 특유의 또 이 꾹꾹이 아시잖아. 아시죠? 음, 쏘가리 잡으면 또 이게 바닥으로 계속 꾹꾹꾹꾹 하는, 예, 그래서 꾹꾹이죠. 아, 좋습니다. 아, 저녁 피딩에 맞춰서 딱 오기를 아주 다행인 것 같고요. 아, 오늘 여기 느낌이 있었는데, 아, 여울발에 있네요. 진짜 여러분, 이제 본격적인 시즌 시작입니다. 뭐 여울 하목이든 여울 상목이든 본여울 중간이든 소든, 예, 시간과, 예, 장소만 맞으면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자, 이십오 정도 되는 쏘가리 한 마리 했습니다. 자, 또 얼른 또 풀어줘야죠. 다음 또 쏘가리 한번 또 노려보겠습니다. 또 바로. 아우, 좋습니다. 아우, 또 금어기 끝나고 와가지고 또 바로 첫수 하네요. 음. 자, 자, 잘 가도록 하여라. 여러분 아시죠? 언제나 그렇듯이. 자, 쏘가리야, 오차대에서 만나자. 자, 잘 가.
안녕. 아우, 잘 가네요. 네. 자, 현재 사용하는 장비는, 어, 육사이, 육사이 올라떼고요. 릴은 천 번 릴, 그리고 minnow는 쏘베이트사의 육십오 서스펜드 minnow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저 앞에 있을 것 같은데 저 앞에는 안 나오네요. 아, 원래 이 생, 그러니까 본 여울보다는 본 여울에서 약간 좌측, 예, 그러니까 본 여울하고 그 옆에 쪽, 그쪽으로 좀 많이 붙거든요. 그러니까 피딩이죠. 말 그대로 밥 먹으려고 오는 시기니까. 아, 또, 또 풀이. 아하, 풀이. 아, 계속적으로 노려볼게요. 작은 아이들이 좀 많이 모여 있으니까 여기는, 음, 여울 크게 한번 또 노려보겠습니다. 액션 아까 보셨다시피 그냥 살짝 그냥 스테이 좀 주고 물살이 흘러가지고, 어, 이 본여울에서 얕은 조금 덜 튀는 여울 쪽으로 갈 수 있게, 예, 그렇게 좀 기다려 주는 거고요. 음, 뭐 jerking 주셔도 돼요. 근데 굳이 물살이 세기 때문에 jerking을 많이 가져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돌, 돌, 돌에 걸리면 살짝씩 이렇게 들어서, 예, 빼주고요. 자, 아, 또 한 마리 나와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한 번씩 이렇게 jerking도 한번 해주고 또 스테이 가져가고. 오, 좀 뭐가 왔습니다. 왔어. 오, 히트, 히트, 히트. 오, 히트. 오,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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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오, 물에 빠질 뻔했어요. 오, 오, 사이즈는 그렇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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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오, 사이즈는 한, 오, 삼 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오, 야, 꾹꾹이, 오, 꾹꾹이 시작합니다. 꾹꾹이. 어, 오, 오, 큰일 날 뻔했네. 오, 돌에서 빠질 뻔했어요. 어, 삼 자, 삼 자 안 되고, 아, 이 자, 아, 이 자, 이 자네요, 이 자. 아, 어우, 이거 풀하고 같이 나왔어요. <laughs> 오, 야, 야, 오, 야, 가만히 있어, 안 돼. 내 손, 오, 오, 여러분, 요거 잡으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minnow 바늘에, 예, 꽤 깁니다. 어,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한 마리 했습니다 또. 어우, 야, 공방전에 같은 자리에요 또. 이게 보니까 같은 자리에서 아, 또 나와주네요 이게. 아, 현재 시간이 한, 그러니까 오프닝 따고 한 삼십 분 정도 흘렀으니까, 어, 한 일곱 시, 십구 시 한 삼십 분? 십구 시 한 삼십 분 정도 됐겠죠? 오우, 한여름 시즌 패턴으로 오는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안 빠지니. 아. 자, 풀과, <laughs> 여러분, 자, 이 풀과 함께, 예, 풀과 함께 또 나와주네요. 아, 사이즈는, 오, 얘는, 어, 이거 아직, 아직 산란을 안 했네요. 지금 이거 여러분, 오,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하얀 거? 이게 그, 어, 정액입니다. 정액. 순놈이네요. 와, 얘 위험해서 그런지, 오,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산란공, 고, 이게 똥구멍이죠. 예, 똥구멍 있는 데에서 원래 정액이 나오거든요. 근데 얘 지금 <coughs> 어, 벌레가. 아무튼 이 산란공에서 지금 보이나요? 이렇게 하얗게 나오는 거? 네, 보이죠? 오, 이게 정액이 나오네. 아직 산란을 안 했네요. 산란 안 하는 게 있네. 오, 사이즈는 딱 한 뺨 딱 나오는 거 봐서는 아까 사이즈보다 조금 작거든요. 한 이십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빛깔도 아주 깨끗하고, 어, 야, 이거 자꾸 나오네요. 야, 근데 아직도 산란을 안 한 게 있네. 어, 일단은 여러분 좀 빨리 풀어주겠습니다. 자연으로 빨리 돌려줘야죠. 산란을 하는 건가? 아, 이거 이상하네 이거. 아무튼 <coughs> 아무튼 저 한 이십삼, 사, 오 정도 되는 사이즈 쏘가리, 어, 두 번째 쏘가리 잡았고요. 같은 자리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저기 주자리, 그러니까 본여울이 조금 물빨 죽는 그 사이드 쪽, 예, shallow에서 바로 나와줬거든요. 어, 피딩인 것 같고요. 어, 조금 더 한번 좀 해볼게요. 야, 이게 근데 빨리 풀어주겠습니다. 오, 근데 아직 산란 안 했네요. 야, 잘 가. 아이고, 멘트 안 했네요. 오자에서 만나자 해야 되는데. <laughs> 어우, 야, 그래도 또 산란 전에 순놈, 예, 그 하얀색 분비물 정액을 발사하는 쏘가리. 어우, 야, 이런 영상을 또 담을 수 있게 돼서, 가하, 암튼 릴리즈 해줬고요. 무럭무럭 자라서 새끼도 많이 까서 우리 또 섬강의 개체수가 엄청 많이 늘어나기를 바라봅니다. <laughs> 아, 빠졌어, 빠졌어. 아, 여기 입질 계속 있는데요, 지금? 와, 씨. 저 아래쪽 내려가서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울 중목에서는, 여울, 본여울에서는 지금 두 마리 나왔으니까 저기 아래쪽 내려가서 어, 조금 더 해볼게요. 구구! 어우, 여러분 보이나요? 이렇게 벌레들? 벌레들 시작했습니다. 어우, 벌레. 일단 벌레가 많아서 어우, 저 shallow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우, 저 풀 있는 대로 좀 바깥으로 나갈게요, 다시. 아, 물 중간에 있으면은 벌레가 다 바위인 줄 알고 다 올라타거든요. 어우, 말풀이 어마어마해서, 풀이 어마어마해서 수초가, 이건 수초네요, 진짜. 아우, 벌레가 너무 많이 붙어서 빨리 저 옆으로 나갈게요. 어우, 어우, 벌레 싫어. 어우, 벌레 싫어.
물살이 있으니까 금방 흘러가네요. 역시 minnow가. 이게 물살이 많은 데서는 그 minnow를 많이 쓰시잖아요. 지그 헤드 쓰셔도 되는데 지그 헤드는 가벼운 거는 좀 많이 위에 뜨다 보니까 어 제가 볼 때는 한 팔분의 일? 네, 팔분의 일 정도 쓰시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팔분의 일에서 조금 더 위로 한 육분의 일? 팔분의 일, 육분의 일 그 정도 지그 헤드 쓰시면은 될 것 같아요. 뭐 십분의 일도 뭐 나쁘진 않은데 십분의 일, 십이분의 일, 뭐 십육분의 일 쓰셔도 되는데 그런 거는 물살 때문에 바로 그냥 위로 떠버리다 보니까 위에 떠서 와서 쏘가리의 입질을 받기가 조금 어렵죠. 예. 여기서는 꺽지랑, 예, 쏘가리 뭐 그렇게 큰 건 아니고요. 다 한 이십 중반 정도 되는 애들, 예, 그런 쏘가리랑 꺽지들, 그런 애들만 좀 잡아봤고요. 좋습니다. 여기 필드도 뭐 원주에서도 가깝고요. 음, 주차하기도 좋고 포인트 진입도 쉽고, 그래서 많이들 낚시 많이 하세요. 그죠? 그래서 큰 게 없나? <laughs> 섬강에 개체수가 없으니까 개체수를 늘려야 됩니다, 여러분. 네. 그래야지 여러분도 즐겁게 낚시를 하실 수가 있죠. 아무튼 아, 오늘 오자마자 딱 두 마리니까 시간이 피딩이 아마 그때 정도인 것 같아요. 일곱 시 반? 네, 일곱 시 반? 그 정도쯤? 일곱, 일곱 시 반 정도의 피딩인 것 같아요. 지금도 물론 이게 베이트 피시들, 그러니까 잡고기들이 많이 이제 벌레 잡아먹으려고 많이 뛰긴 뛰는데, 예. 지금도 피딩 시간인 것 같은데 minnow 선택을 잘못한 건지 요번 한 번 더 던져보고. 자, 여러분, 어, 날이 많이 어두워졌고 낚시는 한 1시간 반 한 정도 한 것 같은데요. 저녁 피딩 맞춰서 피딩만 보려고 왔으니까요. 어, 그리고 일단 손맛을 봤잖아요. 두 마리, 뭐 이십 중반 된 애들 두 마리 손맛을 봤으니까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기분 좋게 또 마무리 하겠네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쩍쩍티비 이프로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